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욥기 10장에서 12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0장부터는 욥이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항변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욥은 치유가 아니라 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거죠. 타당한 이유만 알 수 있으면 당장 회복되지 않더라도 견딜 수 있을 것이라고 욥은 생각한 것 같습니다. 2절 말씀이에요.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3절부터 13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으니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시는데 도대체 내 죄가 무엇이기에 나를 이렇게 치시는가 질문하면서 자신의 무고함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무고한 게 분명한데도 이미 환난을 만나서 인생이 추락한 이상 고개를 들 수 없다는 것이 15절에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다는 욥의 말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절, 21절에서 욥은 어차피 나를 죽이실 것이면 죽기 전에 잠시라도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쉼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욥의 항변이 혹시 하나님께 무례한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탄이 틀렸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그런 욥의 외침을 잠잠히 귀담아 듣고 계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께 항변할지언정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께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것이 욥이 믿음을 붙잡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11장은 소발이라는 친구가 욥에게 하는 말인데요. 세 친구 중에 욥에게 가장 심한 말을 합니다. 4절 보면 소발은 욥이 스스로 완전 무결한 사람이라고 주장했다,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하지만 앞에 9장 2절에서 욥은 이미 누구도 의인이라고 자처할 수 없다고 말을 했어요. 단지 욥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큰 죄인이 당할 만한 심판인데 자신이 하나님께 그런 큰 죄를 지었는지 수긍이 안 돼서 하나님께 하소연을 했을 뿐이죠. 하지만 소발은 욥이 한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제대로 듣지도 않고 욥이 스스로 완전한 의인인 척 말했다, 그렇게 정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7절 이하에서 소발은 하나님께서는 깊고 오묘한 지식을 가지고 모든 걸 보고 계신다. 즉 숨겨진 죄도 하나님은 아신다. 그러므로 14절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욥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확실히 소발은 욥의 고난이 그의 죄 때문이라고 엘리바스나 빌닷보다 더 단정짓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소발이 중요한 얘기를 하긴 해요. 5절 6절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소발은 여기서 용서하시고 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43장 25절에도 그와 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발이 하나님의 긍휼을 알면 그 긍휼의 눈으로 욥을 바라보아야 할 텐데 소발은 욥을 판단하고 가르치려고만 합니다. 정리해보면 소발이라는 사람은 고난당하는 사람을 보면 무조건 지은 죄가 있을 거야, 저 사람의 믿음이 문제일 거야 라고 판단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예를 들어서 자녀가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부모가 원인이라고 단정을 짓는 겁니다. 물론 자녀에 대한 부모의 영향력은 큽니다. 그리고 부모의 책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다 부모 때문이라고 무조건 부모에게만 원인을 돌릴 수도 없어요. 최선을 다 해도 안 될 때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 인생에게 진정한 위로와 소망은 죄 없이 고난당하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욥기 12장으로 가면 소발에 대한 욥의 반박이 시작이 됩니다. 3절 보십시오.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고난받는 욥에게 가르치려 했던 소발에게 욥은 내가 무식해서 고통을 호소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사실 간혹 성도들이 어려운 문제로 목사를 찾아와 면담을 요청할 때 왜 이렇게 힘든지 뭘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질문하면서 고통을 호소하긴 하지만 사실 그분들 얘기를 잘 들어보면 이미 본인들이 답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목사의 가르침이기보다는 듣는 귀와 마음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욥은 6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악인은 형통하고 의인은 고통받는 이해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7절 이하에 인간이 생각하는 권선징악 법칙 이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세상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자유가 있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특히 14절, 그가 허르신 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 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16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19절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22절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이상 욥이 묘사한 사례들은 얼핏 들으면 하나님의 자유와 권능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욥이 말하려는 것은 사람의 신학과 논리로는 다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신비한 일하심 가운데 때때로 의인이 고통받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욥처럼 왜 의인이 고통당해야 하는가 질문하고 부르짖는 것이지요. 그렇게 잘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알고 싶다고 부르짖을지언정 하나님이 왜 그러시는지 나는 다 알겠다고 단정지어 말하면서 고통받는 자들을 더 괴롭히는 교만은 저지르지 말라는 것이 욥이 말하려는 바입니다. 여기까지 욥기 10장에서 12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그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